요즘은 사람을 부르는 이름이 성명과 호 정도만 남아있는데요. 하지만 과거에는 한 사람이 여러 이름을 갖고 있었죠.
가장 먼저 짓는 이름은 어린아이 때의 이름인 아명이다. 아명은 대체로 무병장수를 기원하며 천하게 짓는 경향이 있다. 관례를 올린 뒤에는 정식 이름인 관명을 새로 짓는데 본명은 함부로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일상생활에는 자를 사용한다. 자는 본명 이외에 사용하는 또 다른 이름으로 동년배나 아랫사람을 부르는 호칭이다. 반면 누구나 허물없이 부를 수 있는 이름은 호이다. 자는 대개 윗사람이 지어주지만 호는 스스로 짓는 경우가 많다. 또 시호는 신하가 죽은 뒤에 임금이 내려주는 호이다. 정식 이름인 관명을 말할 때는 살아있는 사람의 경우 함이라고 하거나 더 높여서 존함이라 하고 돌아가신 분의 경우 휘 또는 존휘라고 높여 말한다.
그러니까 함이나 휘는 똑같이 본명을 말하는 것이지만 살아있는 분이냐 돌아가신 분이냐에 따라 달리 사용하는 말인데요. 상황에 맞게 잘 구분해서 써야겠죠?